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요, 구원을 계획하십니다. 오 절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분의 주권으로 우리를 택하신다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우리는 예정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예정에는요, 다시 두 가지로 나뉘, 나뉘게 되는데요. 선택과 유기입니다. 선택은요, 믿음으로 이어지는데요, 회심과 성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유기는 선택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방치되며 버려지는 것입니다. 이 예정은 우리의 어떠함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이미 결정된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오 절에서와 같이 그 기쁘신 뜻대로 라는 거예요. 그 어떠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든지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는요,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야곱과 에서가 한참 이렇게 태어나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 야곱은 잘하고 에서는 못하고 해서 야곱은 사랑하시고 야, 그 에서는 미워하셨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야곱과 에서는 태어나기도 전에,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 이미 사랑함을 또한 미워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예정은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오직 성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요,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 그리고 이미 예정하심을 가지고 우리가 의문을 품을 수가 없어요. 왜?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 그럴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이미 영원 전부터 그것이 계획되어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라는 의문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영원 전부터 우리의 모든 것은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참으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슬픈 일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쁜 일이 되기도 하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요, 이 이미 결정된 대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왜 그럴까? 이것을 의문을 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미 태초 이전부터, 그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은요 있었고 그 계획대로 다 완벽하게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나 이 예정의 선택은요, 하나님의 긍휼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오 절에는요, 모세에게 이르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각과는 맞지 않은 선택으로 어떠한 불이익이 생기거나 우리에게 일어나지 말아야 할 나쁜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인간들은 그러한 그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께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이 하나님께 문제가 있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이 우리에게 펼쳐지더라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께 문제가 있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언제나 옳습니다. 완전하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예정하사 오 절에 보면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인간들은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이에요. 우리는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미워하고 그분의 뜻을 무시하며 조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자가 바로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들입니다. 가식과 허위가 가득하고 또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던 자들입니다. 우리 자신도 돌아볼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고 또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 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참으로 끔찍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며 살기 이전의 그 삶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지금의 믿음의 눈으로 한번 보면 그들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참으로 끔찍해요. 죄로 가득한 상태 가운데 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신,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에 선하고 의롭게 보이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중에 이렇게 세상의 그 기준으로 볼 때 정말 선하고 의롭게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시는 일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보다 더 선한 것을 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 의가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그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 모습 한번 돌아보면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그렇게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갑니까? 착하다는 소리를 많이 든, 들어도 그런 그 착하다고 말하, 말하는 것을 많이 듣는 사람일지라도 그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자신이 알게 모르게 선한 일을 행하고 아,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까? 속으로 교만함과 가식적인 것, 그리고 자기의, 거기에 흐뭇해하는 그러한 모습들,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겠는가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이미 태초 이전부터, 영원 전부터 그렇게 계획하셨는데 자신이 뭔가 선택하고 또 선택 안 하고 그러한 그 권한이 있고 또한 그것을 선한 일을 마음대로 하나님을 흡족하게 할 만한 일들을 자신이 스스로 힘을 내어서 그렇게 하는 것인 양 그렇게 생각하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면서 기뻐하시겠는가라는 것이에요. 죄의 종노릇하는 마귀의 자식에서 선과 거룩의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의 모습은요, 죄의 종노릇, 마귀의 자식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계속해서 대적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인 줄도 모르는, 깨달은, 깨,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유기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심이에요. 죄를 짓는 것, 마귀의 종로를 타는 것, 그 마, 마귀에게 이끌려서 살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는 것, 모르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죄의 종노릇하는 마귀의 자식에서 선과 거룩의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그분의 그 기쁘신 뜻을 따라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계속 죄만 지을, 짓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을 때는 계속 죄만 짓도록, 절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행할 수 있도록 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은혜예요. 계속 마귀의 자녀, 자식들처럼 그렇게 계속 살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그 선한 일을 할, 하는 길이 막혀 있었어요. 절대로 우리 힘으로는 그 길을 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이 허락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믿음의 눈으로 한번 보세요. 지금의 신앙의 눈으로 한번 보시면요, 절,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이 지옥가 뭐 천국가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별해 보면 그들은 계속 죄만 짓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또 남을 속이고 악한 일만 하고 이러한 도, 도저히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가끔가다 뭐 이렇게 회개하는 척하고, 근데 나쁜 사람들은 회개도 안 해요. 계속. 그리고 그 용서를 구하지도 않아요. 이, 이러한 계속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한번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분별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이렇게 살다가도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확 변화시켜 주셔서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삶을 보면, 한번 보시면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은 어떠해야 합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거예요. 그 입, 입술에 가식적으로 그 그냥 찬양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보세요. 남 저주합니까? 우리가 삼삼오오 모여서 어떤 얘기를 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 정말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보세요. 신앙을 나누잖아요. 자신의 그 깊은 신앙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또 다른 사람들이 나누는 깊은 신앙을 들으면서 서로 공유하면서 더 신앙이 더 배가 되고 이러한 일들을 하잖아요. 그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말, 그러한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특징은요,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은요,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우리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신앙을 나누는 거예요. 삼삼오오 모여서 아, 그 사람 좀 그렇던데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있는 말 없는 말, 그리고 그, 그 거짓말을 지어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나쁜 얘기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서로의 신앙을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더욱더 이렇게 높은 신앙의 경지까지 계속해서 함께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허락된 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것 또한. 그리고 나쁜 얘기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데 선택과 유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우리의 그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께서 주인으로 좌정하시고 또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만 좋은 것을 허락하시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중 육 절을 보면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런 사람들과 친해져야 돼요. 나쁜 얘기하는 사람과는 멀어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기로 나쁜 일을 그들에게 허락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 그들과 멀어지고 좋은 얘기하고 남들 칭찬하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좋은 신앙들, 하나님께서 주신 간증거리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우리에게 삶을 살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이, 이 길로 달려왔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달려왔다면 정말 좋은 간증거리들이 너무나도 많을 거예요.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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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더 풍성한 그 간증거리들을 서로 나누는 거예요. 자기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목표로 우리는 서로 신앙을 나눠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기쁘신 뜻을 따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선택하시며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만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며 그분의 행하신 큰, 큰 일을 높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높이는 귀한 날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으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 귀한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